사실 이 세상에는 사람이 자신에게 집중도 못하도록 방해하는 훼방꾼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미있는 티비 프로그램이나 성질이 더러운 사람처럼 어디에서든지 쉽게 만날 수 있을 만큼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사람은 어려서부터 이런 훼방꾼에게 아무 때나 시달리기 쉽죠. 또 순서 없이 마구잡이로 시달리기 쉽고요. 이런 형편에 사람에게는 누구도 자신에게 집중해야 한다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공부를 잘해야 한다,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등으로 여기에 집중하라, 저기에 집중하라 말하는 사람만 흔할 뿐. 그러니 사람은 어려서부터 자신에게는 조금도 집중을 못한 채 닥치는 대로 아무 데에나 마구 집중하기 쉬운데요. 자신에게 집중해야겠다는 생각도 전혀 못한 채 이렇게 되기 쉽죠. 공부에만 마구 집중하거나 가수 등의 연예인에만 마구 집중하거나 혹은 우울증 등 이런저런 정신병에 시달린다는 사람들처럼 불쾌한 기억에만 마구 집중하거나 등등. 그래서 사람은 이래저래 자신에게 집중하기도 매우 어렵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유가 무엇이거나 상관없이 자신에게 집중을 안 한다면 사람은 자신에게 익숙해지기 매우 어렵습니다. 익숙해지기는커녕 자신에게 조금도 집중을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 때문에 자신에게 안 맞는 생각만 골라서 할 수도 있죠. 남자인데도 자신은 여자라고 생각하거나 여자인데도 자신은 남자라고 생각하거나 등등. 그 결과 성전환 수술을 하는 등 자신에게 안 맞는 말과 행동만 골라서 열심히 할 수도 있고요. 이처럼 자신에게 익숙해지지 못한다면 사람은 자신의 현실에도 익숙해지기 매우 어렵습니다. 익숙해지기는커녕 집중하기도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사람은 자신의 현실을 무턱대고 외면하거나 무시하기 쉽죠. 이런 까닭에 사람은 아주 어려서부터 자신과 자신의 현실에 집중조차 못하도록 온갖 훼방꾼에게 계속해서 시달린다고 말할 수도 있고요. 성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이십 대도 바로 이렇게 자란 수많은 사람 중 일부입니다. 즉, 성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이십 대 역시 자신과 자신의 현실에 집중조차 못하도록 방해하는 온갖 훼방꾼에게 어려서부터 마구 시달린 까닭에 자신과 자신의 현실에 익숙해지지 못했고 그 결과 성정체성의 혼란에 잔뜩 시달릴 만큼 자신에게 맞는 생각과 자신의 현실에 맞는 생각을 못하게 됐다는 것이죠. 따라서 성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이십 대는 사람들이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자랐는지 알 수 있는 하나의 사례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물론 지금도 사람이 자신에게 집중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온갖 훼방꾼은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들은 특히 아이들을 집요하게 괴롭히죠. 왜냐하면 아이들은 아는 것이 매우 적은 데다 자신에게 집중해야 한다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다 보니 조금만 훼방꾼에게 시달려도 아주 쉽게 자신에게 집중을 안 하니까요. 그러니 보나마나 자신과 자신의 현실에 익숙하지 못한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것입니다.
그 중에는 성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이십 대처럼 이런저런 성적인 혼란에 시달리는 등 자신에게 안 맞는 생각만 골라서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되는 사람들 중에는 성전환 수술을 하는 등 자신에게 안 맞는 말과 행동만 골라서 하는 사람도 적지 않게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자신에게 안 맞는 생각을 하고 자신에게 안 맞는 말과 행동을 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고요. 하지만 어른들은 이런 아이들의 현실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공부에 집중하라거나 꿈에 집중하라는 등의 말만 할 뿐 아이들에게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말은 안 하는데요. 자신의 자식에게도 마찬가지이고 자신이 가르치는 학생들에게도 마찬가지이죠. 더구나 학교란 단지 배움터가 아니라 동시에 사회적으로 필요한 사람을 키우는 곳이요, 국가적으로 필요한 사람도 키우는 곳인데도 이런 형편이다 보니 수많은 아이는 더욱 자신에게 집중해야겠다는 생각도 못한 채 무엇인가에 무턱대고 집중하고 있고요.